통장 앞에 얼마나 무능함을 경험합니까? 여러분, 인간관계 어디 쉽습니까? 무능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사람 안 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전히 그것 때문에 우리는 무능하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장착한 직장인이고 학생들입니다. 나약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 안에 복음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고 믿으셔야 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능력을 믿으십시오. 그 복음을 믿으십시오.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할 수 있게 하심을 믿으십시오. 무능을 딛고 일어서십시오. 무능을 딛고 공부하시고 무능을 딛고 일하십시오. 힘이 생깁니다. 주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중풍병자에게 너는 일어나라, 걸으라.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나려고 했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지금도 여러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무능을 딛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왜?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무능, 할 수 없다 해서 유능, 능력, 주 안에서 할 수 있다로 바꾸는 하나님의 힘입니다.